우팡아, 이제 드디어 말을 할 수 있는 거니?
안녕하세요, 우팡입니다. 목소리도 공개했으니 저는 가볼게요.
는 장난이고요. 반갑습니다. 우팡입니다. 뭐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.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요. 그 전에 여러분에게 전달할 게 있어요. 이전 영상을 보고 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이 재생되다 중간에 멈춥니다. 영상이 멈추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타임카드를 눌러 이전 영상을 보고 와야지 재생이 됩니다. 그럼 여러분, 야야, 갔냐? 다 간 것 같은데. 맞아, 다 갔어. 자, 이전 산타 영상 안 본 사람들은 다 보냈고 보고 오신 분들만 남았을 테니 영상 시작할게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Q&A를 조금 가질까 해요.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정말 많이 질문했던 참잘님이 어디 갔냐는 질문, 이 질문에 먼저 답변 드릴게요. 참잘님은 그동안 정말 이루고 싶었던 꿈을 하나 가지고 계셨어요. 그런데 그 꿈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에 생겼고, 참잘 가족들 루팡, 우팡, 곰팡, 네로로와 같이 상의하시고 꿈을 쫓아가기로 결정하셨습니다. 두 번째는 참잘님이랑 무슨 관계이신가요? 이 질문도 진짜 많이 받았는데요. 사실 저희는
숨겨왔던 나.
예, 장난이고요. 친구입니다. 실제로 친구예요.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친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정말 친한 친구예요. 세 번째는 루팡, 우팡, 곰팡은 무슨 사이인가요? 그건 비밀입니다. 정말 정말 궁금하시다고요? 싫어요. 나만 할 거예요. 이것도 장난입니다. 곰팡, 루팡이가 나중에 허락하면은 그때 가서 공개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참잘님이랑 네로님의 관계, 이것도 많이 궁금하죠? 그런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친구예요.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셨던 건 이 정도인 것 같은데 다른 궁금하거나 의문이었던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많이 찾던 옛날의 낭만, 그 옛날 영상 누가 만들었을까요? 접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그 낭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기대하세요.